사업을 이제 하면서 멘탈이 흔들릴 때 어떻게 관리하는, 극복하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지 국민 질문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대표님에게 행복이란? 심폐기능 증강 운동기구래요, 이게. 와, 이걸로 어떤 심폐가 좋아진다는 걸까? 네.
한달어스가 그래도 꽤 빠르게 성장했잖아요.
뭐 저는 더 빨리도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것저것 뭐 실험하는 기간들이 좀 있었어서. 네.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뭔가 성장 노하우?
네네. 일단 커뮤니티 기반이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계속 대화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한달어스 멤버들이 뭘 원할까? 어떤 게 지금 좀 불편하지? 그러니까 우리만의 엣지를 뭔가 만들어 봐야지 라기보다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뭘 원할까? 이런 것들 좀 집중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재밌잖아요. 재밌게 뭔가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뭐든. 그냥 매일 뭔가 도전을 하고 이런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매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약간 타성에 젖을 수도 있고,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이거 해서 뭘 얻지? 자기가 처음 했던 때 초심을 잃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뭐 사실 잘못된 게 아니라 너무 자연스러운 거라서, 그래서 중간중간에 뭔가 사람들끼리 줌으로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만든다든지, 뭔가 사람들끼리 비대면이지만 되게 인터랙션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서로 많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좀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한쪽 측면에서는 계속 사람들 원하는 걸 좀 만들어주고, 한쪽 측면에서는 사람들이 진짜 이 도전을 좀 재밌게 지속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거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연구를.
자기계발 커뮤니티 특성이나 강점이 잘 드러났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성장이.
심사를 또 잘 해주시네요. 안 그래도 한달어스가 지금 대한민국 넘버원 스타트업 채널 2호의 유니콘 하우스라는 거에 지원을 했는데 아마 오늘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를 운영할 때 중요한 한 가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실천이거든요. 뭐가 됐던 실천을 하자. 그냥 진짜 just do. 그 실천을 가능하게 하는 게 이제 함께하는 거의 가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따로 또 가치라는 게 되게 적절한 표현인 것 같은데, 각자 따로 본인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지만 결국 이제 같이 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뭐 예전에 일본의 그런 광고 본 적 있거든요. 마라톤 막 같이 뛰는데 결국 각자의 길로 뛰어가는, 이 구간에서는 같이 뛰는 거지. 그 실천을 가능하게 하는, 함께하는 거의 가치, 이런 것들을 서비스로서 좀 구현을 하고 싶고, 이런 걸 뭐 웹이나 앱 서비스로서 계속 좀 디벨롭 해나가려고 하죠. 아, 그리고 아까 가치 얘기하셨을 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실천만큼이나 좀 중요한 게 저희는 신뢰거든요. 이 플랫폼에 대한 신뢰, 이 커뮤니티에 대한 신뢰도 있고, 여기에 가면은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도 뭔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어떤 믿음, 그런 어떤 믿음과 신뢰들이 되게 똘똘 뭉쳐져 있는 거고, 결국 이제 한달어스에 계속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떤 것들을 행동으로서, 결과로서 증명했던 사람들이거든요. 한달어스에서 본인이 한 달 동안 난 쓰겠다, 책을 읽겠다, 한 달 동안 달리겠다, 이런 결심들을 유지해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한달어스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실제로 행동으로서 어떻게 했는지 알 수도 있고, 그동안 썼던 글을 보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갈 수도 있어요.
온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빠르게 서로 친해지는 거죠. 한달어스만큼 신뢰의 속도가 빠른 커뮤니티가 있을까? 진정한 커뮤니티의 핵심 가치는 신뢰가 아닐까? 이 신뢰를 어떻게 하면 좀 scale up을 할 수 있을까? 자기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어떤 신뢰랑 이 플랫폼과 커뮤니티에 대한 신뢰를 좀 계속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뭔가 좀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고민되는 부분 좀 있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가 뭐 클래스 101처럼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하고 알아가야 하는 그런 컨텐츠들, 그림 그리는 방법부터 해서 어떻게 하면은 뭐 작가가 되는지, 어떻게 하면 내 연봉을 올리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how에 대해서 알려주는 기업이 될 것이냐, 아니면은 사람들은 이제 뭔가를 같이 시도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등산도 같이 가고 싶을 수 있고, 와인도 같이 마시고 싶고, 나 만나서 뭔가 이제 그 고민에 대해서 상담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함께 성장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이런 소모임들을 빠르게 만들 수 있게끔 서포트 해줄 건가. 그래서 결국 이런 소셜 쪽에서 어떤 문제를 좀 더 해결하는 데 집중할 것이냐, 이 부분에서 조금 어디에 더 집중할 건지 고민되는 지점이 좀 있죠.
만들고 나서 어려움도 분명히 있었을 거잖아요.
네.
이거 아닌가? 아니면 혹시 포기하고 다른 걸 다시 지금이라도 해볼까?
아,
약간 그런 생각을 하셨던 적은 있어요?
그런 생각을 별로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신기하다고 하긴 하는데 일단 시작할 때도 이걸 반드시 유니콘으로 만들어 버리겠어 막 이런 <laughs> 생각이 없었거든요. 저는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었고 한달어스를. 그런 뭔가 지루함이나 권태, 아 이게 아닌데 뭐 매너리즘 이런 거에 아직 빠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멘탈이 뭔가 흔들리거나 그랬던 경험은 없어요?
멘탈, 아 이게 좀 제 멘탈의 특징이기도 한데 제가 진짜 잘 까먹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힘들겠죠?
<laughs>
힘들었겠죠? 그 당시에는 엄청 힘들었겠죠? 근데 막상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어서 별로 그런 게 기억이 별로 남지 않는. 아, 힘들었던 점 뭐 사실 있긴 있어요. 이거는 뭔가 여기서 말하기 좀 껄끄러운 그런 힘듦도 있었고, 어떤 사업에 대한 시기 질투 이런 것도 좀 있었고, 최근 2주도 너무 바쁘고 힘들었는데 심적으로 힘들진 않았고 그냥 뭐 몸이 힘든 거지. 뭐 사업이 원래 힘들지 그러면 뭐.
<laughs>
사실 회사를 다녀도 힘들고 자기 일을 해도 힘들어요. 진짜 이거 보는 사람들 다 공감할 텐데, 회사 다니는 것도 아침에 출근하기 싫고 사업을 해도 어려운 건 똑같고, 사업은 심지어 하다 망할 수도 있고, 다들 각자의 리스크를 지고 있는 것 같고, 세상에 뭐 사실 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청소하는 것도 어려운데.
뭔가 그런 기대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았거든요. 스타트업 대표라 그러면은 사실 엄청 익숙한 직업이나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사업을 이제 하면서 멘탈이 흔들릴 때 어떻게 관리하는, 그러니까 극복하는.
네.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지 국민 질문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대표님은 어떻게 스트레스 관리하시나요?
공통 질문이요.
진짜 공통 질문이야. 대표님에게 행복이란? 그때도 이제 인터뷰할 때 제가 얘기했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회복을 하는 거거든요. 회복한다는 거는 그냥 진짜 심플하게 잘 먹고 잘 자는 거. 기본적인 신체 리듬을 회복을 하는 게 회복의 단계거든요. 영양가 있는 어떤 음식들 먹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좀 휴식을 취해줘야 그 다음 스텝으로 좀 넘어갈 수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돼야 뭔가 멘탈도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제 충전 같은 경우는 빨간색인 상태인 거예요. 빨리 충전 꼽아놓고 이게 가만히 냅둬야 되는 거야. 근데 이제 한 30% 이상 올라가면 초록색으로 바뀌잖아요. 그때 이제 좀 좋아하는 시간으로 보내는 거죠. 음악 듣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음악도 좀 듣고 영화도 좀 보고 친구도 만나고 술 한잔 하고 막 약간 이런 것들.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뭔가 넥스트 스텝을 위해서 좀 더 생산적인 활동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좀 도움을 청하는 것 같아요. 같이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대표님들이나 그 주변에 좀 의지할 만한 또 조언을 구할 만한 선배님들 좀 계시거든요. 그분들한테 좀 많이 여쭤보는 것 같아요. 관계를 통해서 어떤 멘탈을 회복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고, 진짜 그분들 없었으면 지금의 한달어스는 없었을 거다. 사용하고 계신 멤버분들한테도 감사한 마음이 있고, 또 한켠에는 여러 방면에서 서포트를 많이 받았어요. 제가 그분들한테 진짜 다 너무너무 감사하죠. 아, 맞아. 그리고 2호 채널, 유튜브 채널, 뭐 신사임당님이나 이제 드로앤드류, 옛날에는 그런 사람들을 다 만나서 그런 얘기들을 들었어야 될 텐데 유튜브에서 내가 필요한 정보들이나 정말 내가 고민이 될 때 그런 것들 좀 해결할 수 있는 게 컨텐츠로서 올라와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하여튼 짱이다. 시도해보고 싶은 거, 아 진짜 많아가지고 뭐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면 세 가지만 말해주세요.
첫 번째는 오픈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많이 오픈을 할 예정이에요. 가령 지금까지는 글쓰기나 독서 위주로 많이 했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추가하고 싶고, 계속 뭔가 새로운 프로그램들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 만들고 싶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때까지 프로그램에서 좀 변화를 주려고 해요. 우리는 늘 매일 실천하는 게 모토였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일주일에 한 번, 한 달 독서인데 일주일에 한 번 한다든지, 근데 그 강도를 엄청 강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온라인으로 독서 모임 한다고 했을 때 딱히 떠오르는 브랜드는 없거든요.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하고는 있지만 그런 것들을 뭔가 시리즈로서 온라인에서 할 수 있게끔 좀 도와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밀도가 높아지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작게 잘라서 했다고 하면 이거는 아예 그날 그 시간만 몰아서 하는 거야. 왜냐면 직장인분들은 매일매일 하기 어려운 경우도 되게 많고, 그런 부분들을 어떤 주말이나 특정 시간에 완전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개인들의 어떤 성장 레포트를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게끔, 지금 한달어스에서 본인의 글을 인증하면은 그게 한달어스 웹에 올라오게 되기는 하는데 그게 거의 약간 유명무실한 상태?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반응이 좋은 글들은 이렇게 뭔가 상단에 올라간다든지, 김준형이라는 사람의 프로필을 클릭했을 때 이 사람이 참가했던 프로그램이랑 뭐 인증률이 어떻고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게끔 한 10월? 11월쯤에는 뭔가 오픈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당신의 성장 레포트 한달어스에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달어스의 목표나 꿈, 아니면 김준형이라는 사람으로서의 뭔가 목표나 꿈?
저희가 안 그래도 어저께 한달어스에 뭐 1년 후, 3년 후, 5년 후, 10년 후, 15년 후 막 이렇게 그려봤거든요. 물론 바뀔 수도 있어요. 브랜딩을 하는 장표에다 적었던 거는 10년 후에는 커뮤니티를 위한 커뮤니티가 되지 않을까. 세상에서 어떤 좋은 메시지를 가지고 그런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빠르게 조직화할 수 있게끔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커뮤니티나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플랫폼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인간 김준형으로서는 저는 이제 평생 좀 실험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다는 거지.
어떤 사람은 뭐 하나 좀 진득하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뭐 그렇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사는 거고, 뭐 저는 굳이 뭐 그렇게 살고 싶진 않거든요. 원래 관심사가 되게 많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고 이것저것 그냥 다 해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거든요. 하나의 직업으로만 살아가는 세상은 이미 끝이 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매력과 페르소나를 개발해서 자기 삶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살아가는 세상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한달어스가 또 그런 걸 좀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은 삶의 여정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경험들을 계속 넓혀나가고 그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 취향을 발견해 나가고 그런 것들을 계속 내 삶에 좀 더 채워나가는 그런 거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탐구를 하고 원하면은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는 상태의 어떤 경제적인 자유, 그리고 그런 것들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것들이 갖추어지는 것이 가장 먼저이지 않을까. 지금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요즘 하여튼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운 <laughs> 질문 아니야? 지금 브랜딩하고 있는데. 한달어스 답다는 거는 액션으로서 증명하는 것이다. 결국은 내가 어떠어떠한 것을 했음이라는, 결국 나의 발자취로서 증명을 하는 것이 한달어스스럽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하기보다는 함께 하는 거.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오히려 빨리 가려고 해도 함께 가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날 지켜봐준 사람이 있거나 날 응원해준 사람이 있으면 난 더 빨리 갈 수 있거든. 빨리 가고 싶고 멀리 가고 싶으면 함께 가자. 그래서 그런 게 좀 한달어스 다움이 아닌가 싶어요. 관계와 실천이라는 키워드가 한달어스 다움의 핵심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이제 새로운 멤버로 ENFP가 한 명 들어왔지 않습니까? 정말 약간 미친 텐션의 소유자인데 앞으로 영상에 많이 등장할 거예요. 왜냐면 내가 부르지 않아도 나올 거거든. <laughs>
MBTI는 쌉 ENFP. 막 툭 건드리면 바로
한달어스. <laughs>